창세기 1장 1절에 보시면서 2절에 보시면서 3절에 빛이 있으라 하니까 5절에 이제 빛이 있어가지고 자, 아침 저녁이 되면 저녁 자 아침이 첫째 날이더라. 첫째 날이었어요. 첫째 날. 첫째 날이었어요. 이해가 되시죠? 자, 질문해 볼게요. 첫째 날 뭐가 있어야 했습니까? 빛이 있으라 했습니다. 빛이 있어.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태초에, 자, 저 물어보겠습니다. 태초에 제일 먼저 있은 게 뭐죠? 태초에 제일 먼저 있은 게 뭡니까? 첫째 날 빛이 있습니까? 빛이 있기 이전에 뭐가 있었어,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는데?
처음에 하나님.
예? 빛이 있기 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 빛이 있기 전에 1절과 2절이 있었죠.
예.
1절과 2절이 있었죠.
예.
그럼 땅도 있었고, 그다음에 어둠도 있었고, 물도 있었고, 물, 수면.
예.
그러면 땅도 있었고, 뭐 있습니까? 땅도 있고, 뭐 있습니까? 어둠도 있고, 또 뭐야? 물도 있잖아요. 물. 요 세 가지가 있었죠.
네.
세 가지. 그럼 땅이나 어둠이나 물은 물질 세계죠. 물질 세계.
2절이네, 2절.
물질 세계. 자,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정리해 드릴게. 이 물질이 경계가 열리려면은, 자, 근원적인 것이 열려야 돼. 근원적인 것이. 자, 그럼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빛이 있기 이전에 두 가지가 있었다. 첫 번째는 창세기 1장 1절이 있었고, 창세기 1장 2절이 있었고, 세 번째가 뭐냐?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었다. 빛이 있었다. 빛이 있었다 했습니다. 자, 빛이 있었다. 자, 그럼 빛이 있었다 말하면 빛. 이 빛이 시편 36편. 자, 시편 36편, 시편 36편 9절이에요. 9절. 시편 36편 9절, 9절이 있는 겁니다. 시편 36편 9절이 창세기 1장 첫째 날의 빛하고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시편 36편 9절에 읽겠습니다. 생명의 샘이 주께 있으므로 우리가 주의 빛 안에서 뭘 본다? 빛을 보리이다. 시편 36편 9절. 자, 생명의 샘이 누구에 있어요? 주께 있어. 주님이 누구시니까? I am the life. 나는 I am the way. 나는 길이요. I am the truth. 나는 진리요. I am the life. 나는 생명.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 뭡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죠. 그럼 주님 자체가 뭡니까? 생명이잖아. 주님 자체가 생명이니까 생명의 샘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 겁니까? 생명이신 주님께 속해 있는 겁니다. 또 요한복음 9장에 보게 되면 나는 세상의 빛이라 했어요. 빛이라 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요. 그럼 예수님 자체가 뭡니까? 빛이죠. 빛이죠. 그러면 자, 빛이니까 이 빛이, 빛의 샘, 빛의 샘이 누구에게 속한 겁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리 보세요. 자, 이 말이 이런 말이거든. 자, 예수님이 뭡니까? 빛이잖아. 빛. 빛이고 예수님이 누굽니까? 생명이잖아. 요한복음 9장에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 생명이 예수님이 존재가 빛이고 예수님 존재가 생명이잖아요. 그럼 요 빛 속에서 빛이신 예수님이 빛의 샘을 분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자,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샘을 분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분배할 수 있습니다. 분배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뭡니까? 세 번째로 바로 첫째 날, 첫째 날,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어요. 빛이 있으라. 빛이신 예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면은 빛의 샘이, 자, 빛의 샘이 분배돼야 안 돼요?
분배.
빛의 샘이 분배가 됩니다. 그리고 빛이 있었다 했잖아. 빛의 샘이 있은 거야. 다른 말로 무슨 샘이 있는 겁니까? 빛의 샘, 무슨 샘이다? 생명의 샘이 있으라. 생명의 샘이 분배가 되어서 첫째 날 여기에 있는 거야. 첫째 날. 시편 36편 9절에 했죠. 시편 36편 9절입니다. 36편 9절. 자, 9절입니다. 첫째 날 있은 거예요. 첫째 날. 첫째 날 빛의 샘이 있었고 생명의 샘이 첫째 날 있은 겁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자, 있은 겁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1장 2절에 이 빛이 있기 전에 빛의 샘이, 생명의 샘이 있는 첫째 날이 있기 전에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는 물질계야. 땅도 있었고 어둠도 있었고 수면, 물도 있었고 있어요 없어요? 물들, 수면 있어요 없어요? 창세기 1장 2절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면 빛이 먼저 창조된 거야? 땅과 어둠과 물이 먼저 창조된 거야? 땅과 어둠과 물이 먼저 창조된 거잖아.
네.
창세기 1장 2절에서 창조된 거죠. 근데 여기 보세요. 태초에 할 때 보세요. 태초에. 요 태초에, 요 태초에, 태초에 할 태초, 태초에 할 적에 이 태초 있잖아. 이 태초는 뭡니까? 태초는 무슨 태초냐 하면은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시간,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분배된 시간, 분배된 시간, 분배된 시간이 무슨 시간이다? 인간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다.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이에요. 근데 여기 세 번째는 뭡니까? 보세요. 이거는 자, 카이로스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과 크로노스의 시간이 자, 합쳐지면서 자, 카이로스의 시간에서 바로 인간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에서 인간의 시간이 분배되었죠.
분배되었죠. 근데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늘들이 창조된 하늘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하늘들과 땅을 창조했습니다. 자, 하늘들이 창조됐다는 것은 영적 세계가 창조되었고 천사들의 세계가 창조되었는데 요 영적 세계와 천사들의 세계. 자, 영적 세계와 천사들의 세계. 자, 영적 세계와 뭐 천사들의 세계. 자, 영적 세계와 천사들의 세계가 있어요. 자, 영적 세계가 있고 천사들의 세계가 있습니다. 세계가 있어요. 요 세계가 영적 세계와 천사들의 세계가 원래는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 창조된 거죠.
네.
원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창조된 겁니다.
네.
말씀으로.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래서 주님께서 그 말씀으로 영적 세계를 창조하시고 또 뭡니까? 천사 세계를 창조하시고, 더 엄밀하게 말하면은 여기에서 물들의 세계도 창조하셨어. 물들의 세계도 이미 바다에 물이 있기 전에, 바다에 물이 있기 전에 하늘에 물이 있었어요. 예? 둘째 날. 자, 그러니까 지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보세요. 창세기 1장 1절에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냥 태초에 그러면은 만물 태초고 인간의 시간이다. 인간의 시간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게 단순하게 생각했잖아. 그죠? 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카이로스의 시간이 지금 파도처럼 밀려오는 거야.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간이 분배되는 거라. 근데 카이로스의 시간이 없어지지 않고 뭡니까? 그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창조된 영적 세계야. 천사의 세계가 하늘들에 있는 거야. 하늘들이 창조됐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땅이 창조되는 땅. 땅이 창조됐잖아. 땅, 어둠, 물. 땅이 창조되는 거라. 그럼 제가 물어볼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하루하고. 하루가 하루예요? 하루가 하루가 아니에요? 하루가 언제부터 하루였나? 태양이 창조될 때부터 하루였다. 태양이 몇째 날? 넷째 날. 태양빛이 넷째 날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는 뭡니까? 그 전에는 하나님의 시간이 적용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이.
크로노스는 그러면은 이제 태양이 네.
인간의 시간. 인간의 하루가 하루인 거.
네.
하루가 하루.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시간을 보게 되면은, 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 셋째 날은 어떤 시간이 적용된다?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적용되니까 하루가 1년일 수 있고, 하루가 100년일 수 있고, 하루가 1000년일 수 있고, 하루가 만년일 수 있고, 하루가 억만년일 수 있고, 예, 인간의 시간으로는 환산이 안 되는 시간이 하루다 말이야.
이 카이로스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적용되니까 우리 인간의 시간은 뭡니까? 크로노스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은 뭡니까? 하루가 뭐다? 하루야. 언제부터? 넷째 날부터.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이잖아. 그럼 넷째 날 뭐? 태양과 달과 별들이 창조되는데 요 태양이 창조된 요때 태양빛이 있잖아. 요때부터 뭡니까? 하루가 하루가 된 거라. 자, 지금 말입니다. 그 창세기 1장 2절을 이제 이렇게 신학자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떻게? 땅이 형태가 없고 비어 있고 어두움이 깊음의 표면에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물들의 표면 위에서 움직이고 계셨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창세기 1장에서 에스겔에서 등장하는 루시퍼가, 루시엘이가 3분의 1의 천사와 함께 타락을 해가지고 이 우주의 어둠 속에 갇히는 것이 영적 세계가 적용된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형태가 없고 비어있고 어둠은 깊음의 표면 위에 있고 이런 어둠이 등장, 어둠. 이런 어둠이 등장한 것은 어둠의 왕인 마귀와 그 쫄병들이 말입니다. 이 우주라는 감옥 속에 한마디로 땅에 이 우주는 천국에서 볼 때 이 우주는 땅이잖아. 창세기 3장에 보면은 뱀이 나와요. 뱀. 뱀이 원래는 들짐승 중에 가장 강교하더라. 창세기 3장 1절. 뱀이 원래는 뭡니까? 이거 뛰어다녔잖아. 네 다리로 뛰어다니죠. 근데 사람을 타락시키고 나서 뭡니까? 네 다리가 없어지면서 배로 기어다녔잖아. 저주를 받아가지고. 마귀도 루시퍼도 마찬가지, 루시엘도 마찬가지다. 루시엘은 천국에서 주님을 찬양, 성가대로 찬양을 했다. 근데 루시엘이가 3분의 1과 함께 타락을 하니까 다 날개가 딱 꺾이면서 뱀이 배로 기어다니는 것처럼 내 다리가 없어지는 것처럼 배로 기어다니는 땅에 딱 배로 기어다니게 된 거야. 사탄이가, 마귀가. 예? 땅이 어딘데? 우주가 땅이야. 천국에서 볼 때는 우주는 땅이라고. 그 땅에 배로 기어다니는 뱀하고 똑같잖아. 신세가. 그 신세가. 그죠? 이것을 이제 적용시켜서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에 그런 사건이 있었다. 그런 사건들이 뭡니까? 여기에 적용되면서 여기에 다 포함을 시켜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신학자들이 설명을 구구절절히 합니다. 뭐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학설을 주장할 수 있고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학설을 주장한다 해서 우리가 그걸 뭐 내가 선택해서 믿을 권리가 있어요. 내 자유의지로 믿을 수 있다니까. 그냥 창세기 1장 1절을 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으니까 그거는 만물 태초고 인간의 시간이지.
믿습니까? 그걸 믿는다는 거야, 자기들은. A 신학자 말을 믿어. 그러나 B 신학자 말은 그렇지 않고 지금 카이로스의 시간이 지금 인간의 시간을 분배하면서 지금 하늘들에서는 지금 벌써 뭡니까? 영적 세계와 천사들의 세계가 창조되고 또 물들의 세계, 경제 근원의 세계, 물들의 세계가 이미 다 영적 세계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다 창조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표현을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요약을 하는데 그 태초가 인간의 태초지만은 하나님의 시간이 분배된 인간의 태초다요.
네. 음, 음,
인간의 태초다. 인간의 태초, 만물의 태초다. 만물의 태초.
네.
그래서 말입니다. 저기 공룡이 뭐냐. 100만 년 전에 공룡이 살았다. 무슨 뭐 아담의 역사가 60년밖에 안 되는데 그 말이 되냐 하고 신학자들이 뭐 과학자들이 신학자를 보고 따지면은 신학자가 할 말이 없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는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뭡니까? 이 하루라는 것은 시간의 개념이 없는 카이로스 시간이 막 수억 년이 흘렀어요.
맞아.
수억 년이.
그것이 자간 시간이다.
수억 년이. 그리고 태양이 창조되면서 하루가 하루가 되었다. 이렇게 신학자가 주장을 하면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비신학자가 좀 마음에 들어.
음,
비신학 박사가 마음에 들어. 그럼 내가 비신학 박사가 말하는 그 학설을 내가 믿는 거죠. 요거 뭐 A 신학자 학설을 믿어 지옥 가고 B 믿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거라.
네.
할렐루야. 이거는 학설일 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중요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969세 므두셀라처럼 살려고 하면은 요 카이로스 시간에 DNA가 묻어 있는 걸 먹으면은 오래 건강히 장수할 수 있어 없어요? 있단 말이죠.
있어요.
카이로스 시간이 영원한 시간이거든. 신의 시간이야. 그 신의 시간이 적용된 음식을 먹으면은 여러분 장수할 수 있다. 므두셀라처럼 969세의 므두셀라처럼 여러분은 장수할 수 있다.
음, 음,
하나님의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에 지문이 묻어있는 식품이 있다. 식품. 하나님의 지문, 하나님의 시간에 지문이 묻어있는 그걸 먹으면 여러분 장수할 수 있다.
음.
셋째 날 거 먹으면 돼. 셋째 날 거. 셋째 날 거.
제가,
셋째 날 거 챙겨 드시라고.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은.
네.